이거는 아마 회원님 다시 사셔서 다시 하셔야 돼요. 아, 계단으로 가야 되나? 잠시만요. 아, 힘들어. 차 찾으러 가는데 체력 다 하겠네. 아이고, 바퀴 있다 그러던데. 어? 바퀴 없는데? 잠시만요. 바퀴에 키 있다 그랬는데? 여기도 네 짝 다 없는데요, 바퀴? 네. 바닥이에요? <laughs> 네. 근데 이렇게 험난한 과정을 또 차 보려고 하는데 뭐가 이렇게 험난해. 원래는 차 보관해 놓는데 여기다 이제 주차하고 그냥 여기 바퀴 위에다 올려놨었나 봐요. 네, 여보세요? 네. 아, 여기 저 걸어왔는데. 여기 계시면 회원님 제가 키 좀 받아올게요. 잠깐만 계세요. 에, 켜졌죠. <laughs> 엔진 상태 엄청 좋네요. 볼트 여기 두 개가 있죠. 네. 얘들이 이렇게 풀린 자국이 있을 거예요. 너트로 돌리니까. 네. 근데 깨끗하니까 교환 여부가 없고, 여기 본넷도 깨끗하니까 이것도 교환 여부를 안 한 거예요. 미세누유가 있을 거예요. 이런데 엔진룸 사이에 이렇게 막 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하죠. 다 은색깔이죠. 브레이크 오일량 max로 굉장히 많이 있죠. 냉각수도 요 정도로 max로 굉장히 많이 차 있으니까 뭐 소모품 관리 같은 것도 되게 좀 잘하신 분인 것 같아요. 타이어 tread 측정하는 장비가 있는데 보시면 4.0 거의 이제 갈 때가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현마모는 똑같아요. 한쪽으로 쏠려서 다니지 않는 차예요. 골고루 잘했으면 alignment 같은 건 잘 맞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누가 만약에 심하게 안에서 옆에서 쳤다거나 차가 굴렀을 수도 있겠죠. 만약에 그러면 이 교환 여부가 있다면 여기 필러를 까주신 거예요. 동그라미 자국이 되게 많죠. 이 자국이 없다 그러면 사고가 되게 심하게 좀 났었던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안에 물과 여기도 동그라미 자국이 있죠. 트렁크 플로어라는 곳이고 이 안에 막 물 같은 게 고여 있거나 그러면 침수유무도 확인할 수 있는데 깨끗하네요. 뭐 일단은 에어컨부터 확인할 거고, 그리고 이런데 혹시 거울 깨졌는지 안 깨졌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창문 한번 내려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블루투스 연결 같은 거 한번 좀 해볼게요. 노래 잘 나오죠? 이거 볼륨 조절 이런 거 잘 되는지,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볼륨 조절 잘 되는지 이렇게 확인하시고, 그리고 블루투스 잘 되니까 뭐 전혀 문제가 없으신 상황인 거고, N 놨다가 D 반응이 바로 왔죠. R은 거의 깨끗하죠. 근데 일단은 후방카메라 아까 제가 말씀드린 지금 보긴 하는데 깨졌어요. 이거는 다시 장착을 하시긴 하셔야 돼요. D 미션도 굉장히 좋아요. 뭐 덜컥거리거나 그런 것도 없고, 차에 이제 고장 코드가 있거나 실린더 쪽에 뭔가 문제가 있다거나 뭐 이제 그런 장치들을 잡아내주는 스캐너 진단기기예요. OK불이 뜨시면 정상인 거고, 옆에 스패너 자국이 빨간 색깔로 뜨면은 차에 뭔가 고장 코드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OK불이 뜨셔서 이슈적인 결함이 없다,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따로 고장 코드도 없고요. 차 컨디션 굉장히 좋은데요. 저희가 도막 측정기라는 건데, 이 차에 만약에 도장이 있으면 금이 갔거나 막 이렇게 막 찌그러졌어요. 그러면 그걸 판금을 한다거나 도장을 입혀야겠죠. 다시 도색 도장을 해야겠죠. 수치가 만약에 일정하지 않으면 어디 부분에 도장을 입혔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발품중고차 하상훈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이제 스파크 사러 오신 고객님이시고 첫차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유튜브나 뭐 이런 쪽으로 막 많이 알아보다가 저희가 발품중고차 제일 믿음이 가서 카페도 가입도 하시고 페이스북 뭐 유튜브를 통해서 항상 봐주셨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부천으로 오셔가지고 전산을 통해서 어떤 매물이 있고 어떤 뭐 금액대나 이런 거 형성돼 있었는데, 처음에는 올뉴모닝 이제 요거를 좀 찾으시는데 금액대가 형성이 조금 더 높게 돼 있어서 옵션이나 이런 것도 색하다 보니까 스파크 쪽으로 봤더니 굉장히 좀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좋고 뭐 옵션도 다 들어가 있는 이런 좋은 차량이 있어서 회원님도 되게 마음에 들어 하셔서 실제로 이 차를 이동하러 갔더니 차 상태가 너무 좋고 뭐 소모품 같은 거 뭐 미션 오일이라든가 이런 거 되게 잘 갈라져 있어서 좋은 차량을 바로 이제 회원님도 마음에 드셔서 구매 결정까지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저랑 이렇게 미팅 진행하셨는데 좀 어떠셨는지 얘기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우선 이제 유튜브에서 그동안 보다가 이제 처음 오게 됐는데 유튜브에서 보던 거랑 실제로 이제 차랑 본 거랑 이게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네. 네.
믿을만하구나 해서 구입하게 되었고요.
<laughs> 나중에 홍보도 좀 많이 해주시고 주위 분들 있으면 좀 소개도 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그래도 멀리까지 오셔서 진짜 고생 많이 하셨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그냥 저한테 편하게 이렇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형님.
네, 네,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에 들어오시면 중고차 거래하실 때 유용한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사고 이력 조회 서비스 및 허위 매물 검증 서비스, 원부 조회 등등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를 회원 가입만 하셔도 모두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